안녕하십니까? 한하운문학관티비를 진행하는 손흥섭 시인입니다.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는 예고한 대로 제백구 화 한하운 시인의 수필 점등 빛입니다. 이 점등 빛은 한하운 시인의 유고 작품으로 이천십 년 십일월 십이일 발행된 한하운 전집 칠백구십오 페이지에 수록된 작품을 바탕으로 제작하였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점등 빛, 한하운. 등불은 밤 등불은 시와 같다. 또 음악인 것 같다. 저 산곡의 등잔불, When each lamp in the valley의 멜로디가 흘러나오는 것 같다. 망향을 일으키는 감상 속에 흥건히 적시게 한다. 그러니 불을 켜놓는다는 것은 존재를, 생명을 상징하는 신화도 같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산곡의 등잔불이라는, 어, 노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는 미국 민요로서 천구백삼십삼 년 조 라이언스와 샘 하트가 지금의 노랫말을 쓰고 베가본즈가 불렀습니다. 베가본즈의 산골짜기의 등불은 초기 미국의 개척자들이 즐겨 불렀다고 합니다. 이 노래는 멀리 산골짝 외딴 집에 사는 어머니가 등불을 밝혀놓고 그리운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스웨덴에서 이 곡에 스웨덴어 가사를 붙여 크리스마스 노래로 사용했는데, 이때 제목의 램프 대신 candle을 사용해 The Candle at Home Are Lit 이라는 제목으로 불렀다고 하네요. 요컨대 산곡의 등불은 미국과 스웨덴에서 거의 동시에 유행했으며 비슷한 시기 우리나라에까지 알려진 대표적인 번안곡이라 하겠습니다.
산곡의 등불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우리나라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번안되었습니다. 박인희의 산속의 집, 송창식 은희의 산골짜기의 등불로서 지금까지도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대표적인 포크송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수 문정선이 부른 노래가 있어 잠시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문정선은 천구백오십일 년생으로 천구백칠십 년 파초의 꿈으로 데뷔해 보리밭과 더불어서 나의 노래, 그 얼굴의 햇살을, 꽃 이야기 등의 히트곡을 발표하며 한 시대를 풍미했습니다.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늑한 산골짝 작은 집에 아련히 등잔불 흐를 때 그리운 내 아들 돌아올 날 늙으신 어머니 기도해. 그 산골짝에 황혼 질 때 꿈마다 그리는 나의 집 희미한 꿈길은 정다웁게 외로운 내 발길 비치네. 아늑한 산골짝 작은 집에 아련히 등잔불 흐를 때 그리운 내 아들 돌아올 날 늙으신 어머니 기도해. 그 산골짝에 황혼 질 때 꿈마다 그리는 나의 집, 희미한 불빛은 정다웁게 외로운 내 발길 비치네.
여러분, 김정선의 노래 잘 들어보셨나요? 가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늑한 산골짝 작은 집에 아련히 등잔불 흐를 때 그리운 내 아들 돌아올 날 늙으신 어머니 기도해. 그 산골짝에 황혼질 때 꿈마다 그리는 나의 집, 희미한 꿈길은 정다웁게 외로운 내 발길 비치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빛이 우주계와 자연계와 인간과 인생에 미치는 영향은 무궁무진할 것이며 또 사물을 조정하기도 한다는 것이다. 이 빛의 조정을 이용하는 예는 많다 하겠으나 양계와 꽃 재배의 예를 들어본다. 이렇게 한하운 시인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주계라고 하는 것은 우주의 영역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자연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포함한 전체의 물리적 세계를 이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궁무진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무궁무진은 끝도 없고 다함도 없음을 뜻한다. 그리고 사물이라고 하는 것은 일과 물건을 아울러 이루는 말. 그리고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준이나 실정에 맞도록 조절하여 정돈함, 이것을 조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꽃을 재배하는 사람들이 빛을 조절하여 꽃 피는 시기를 마음대로 조절하여 꽃을 쓰고자 하는 날에 때맞추어 꽃을 피우게 한다. 또 동물에 있어서는 동지가 지나 하지에 이르기까지 일조 시간이 느는 데 따라 빛으로 인한 자극으로 봄맞이 준비, 여름맞이 차비를 하게 되고, 하지가 지나면서부터 일조 시간이 짧아지면서 빛의 자극이 적어짐에 따라 가을, 겨울맞이를 서두른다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동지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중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길다는 날인데요. 이십사 절기의 하나로 대설과 소설 사이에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춘분점을 기준으로 하여 태양이 황도의 이백칠십 도에 이르는 때로 양력 십이월 이십이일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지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중 낮이 가장 길고 밤이 가장 짧다는 날인데요. 이십사 절기의 하나로 망종과 소서의 사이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춘분점을 기준으로 하여 태양이 황도의 구십 도에 이르는 때로 양력 유월 이십일일경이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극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로부터 작용을 주어 정신적으로 반응이 일어나게 하는 것, 이것을 자극을 준다 이렇게 쓰고 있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빛이 눈에 들어가 시신경을 통하여 뇌하수체를 자극하고 따라서 뇌하수체는 성, 성숙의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혈류에 보낸다는 바, 일조 시간의 감소는 성성숙을 늦추고 일조 시간의 증가는 성성숙을 빠르게 한다는 점을 닭에 이용하여 부족한 일조 시간을 밤에 인공적으로 점등하여 생리를 자유자재로 조절하여 산란율을 높여 높은 수익을 올리는데, 이것을 점등사육 또는 점등양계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지금 예를 들은 양계에 대한 거는 한하운 시인이 부평 성계원에 있을 때 어, 양계를 많이 키웠고 또 수의축산과를 어, 이리 농림학교 그리고 북경대학에서 어, 전공한 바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의견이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 몇 가지 또 어려운 단어에 대한 해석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시신경 섬유가 안구의 뒤쪽에 있는 시신경 원판에 모여 형성된다. 시신경 원판은 원추세포라는 수용기 세포가 없어 시각 영상을 전달하지 못하므로 맹점이라고 불린다. 이렇게 시신경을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뇌하수체라고 하는 것은 뇌하수체는 척추동물의 뇌 아래쪽에 있다는 것으로 유래되었다. 이 기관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뇌하수체 전엽 또는 선하수체라고 하며 또 하나는 후엽 또는 신경하수체라고 합니다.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대부분은 전엽에서 나오며 주된 역할은 다른 내분비선에서 작용하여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게 하거나 내보내게 한다. 여기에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난포 자극 호르몬, 황체 호르몬, 성장 호르몬 등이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의 구분 또는 남녀의 육체적 특성을 가리키는 말로서 성에 대한 인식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 많은 변천을 겪어왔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고대 중국에서는 남녀의 성적 결합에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생각했으나 기독교와 불교 등 종교에서의 성은 억압의 대상이었다 하겠습니다. 성 역할은 사회의 문화적 관습에 따라 다르며 대개는 남성과 여성의 성으로 구분하는 경향이 있고 사회에 따라 성에 대한 기대치가 다름에 따라 성차별 현상이 발생하기도 한다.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 또는 무엇에서 어떤 특성이 단계를 거쳐 일반적으로 기대되는 정도의 다다름, 이것을 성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호르몬이라고 하는 외래어가 나왔는데요. 호르몬은 내분비샘에서 합성되고 분비되어 특정 조직이나 기관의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화학 물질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조라고 하는 것은 햇볕이 내려쬐는 것, 이것을 일조라고 하고요. 그리고 점등이라고 하는 것은 등에 불을 켜는 것, 그리고 산란율이라고 하는 것은 새나 물고기 따위가 알을 낳는 비율, 이것을 산란율이라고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런 빛의 효용을 사람에게 이용하면 어떨까 하는 엉뚱한 생각을 해본다. 팔일오 해방 후 우리의 인구는 무척 늘고 있다. 민족의 팽창기라 그런지는 알 수 없으나 육이오 동란이다, 산아제한이다 뭐다 해도 인구는 자꾸만 팽창하고 있다. 이것은 팔일오 해방 후 민주주의다, 남녀평등이다 하여 여성들이 어두컴컴한 안방의 골방살이를 뛰쳐나와 바깥 출입을 하여 태양빛을 많이 본 탓인지, 전등이 팔일오 전보다 많아져 밤에도 충분한 불빛을 본 탓인지는 알 수 없으나 성성숙이 높아진 것인지 닭의 산란율이 점등으로 높듯이 사람의 산아율이 높아진 것만은 사실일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팽창기라고 하는 것은 어떤 범위나 세력 따위가 커지거나 크게 발전하는 시기를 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산아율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를 낳는 비율을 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또 빛을 많이 본 탓인지 사람들이 활기가 있고 의욕적이고 활동력이 좋아진 것 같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다, 은둔적인 나라다 하는 것도 옛말이고, 이제는 인도의 타고르가 우리를 아시아의 등불이라 시로 읊은 것 같이 우리 잠자던 민족의 눈에 불빛이 점등이 된 것 같다. 밝은 빛에 우리 민족은 이제 영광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이제 한국의 점등이 되었으니 아시아도 밝아질 것이다. 이렇게 한하운 시인은 점등 빛이라는 수필을 마감짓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또 우리 대한민국을 동방의 등불이라고 어, 명명하신 어, 인도의 시성 타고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빈드라나트 타고르, 천팔백육십일 년 오월 칠일 탄생해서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칠일 어, 타계를 하셨습니다. 타고르는 인도의 시인 겸 철학자입니다. 그는 인도 콜카타에서 배다른 십오 형제 가운데 열세 번째 아들로 출생하였다고 합니다. 영국 런던대학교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에 유학하여 법학과 문학을 전공하였다고 하는데요. 천구백십삼 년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후 천구백이십구 년 일본을 방문하였고, 타고르는 이 밖에도 방글라데시의 국가와 인도의 국가를 작사, 작곡하였으며, 그가 시를 짓고 직접 곡까지 붙인 노래들은 로빈드로 송기트라고 하여 방글라데시와 인도 서벵골주를 아우르는 벵골어권에서 지금도 널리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간디에게 마하트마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여기서 마하트마라고 하는 것은 위대한 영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시아의 등불이라고 했다고 한하운 시인은 기록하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동방의 등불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아시아의 등불이라고 하는 동방의 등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다시 한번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의 시인 타고르가 우리나라를 예찬하여 지은 동방의 등불은 천구백이십구 년 타고르가 동아일보에 기고한 시가 있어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시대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인 코리아.
그 등불 한 번 다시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찬란한 빛이 되리라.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쳐들린 곳, 지식은 자유스럽고 좁다란 담벽으로 세계가 조각조각 갈라지지 않는 곳, 진실의 깊은 속에서 말씀이 솟아나는 곳, 끊임없는 노력이 완성을 향해 팔 벌리는 곳, 지성의 맑은 흐름이 굳어진 습관에 모래벌판에 길 잃지 않는 곳, 무한히 퍼져가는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인도되는 곳, 그러한 자유의 천당으로 나의 마음의 조국 코리아여 깨어나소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 이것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하운문학관 티비를 방송하는 이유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문학의 꽃을 피우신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이나 한하운 시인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인터넷 포털 다음의 카페에서 한하운 문학관을 검색하여 가입하시면 고 한하운 시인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접할 수 있으며 많은 시인과 문학활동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한하운문학관티비를 검색하시면 한하운 시인의 진면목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백십 화는 천구백오십오 년 오월 십일 발행된 한하운 시집 보리피리 십이 페이지에 수록된 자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하운 문학관에서는 화면의 사진과 같이 문인의 등용문인 파랑새라는 문학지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안내에 따라 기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공하는 방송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구독은 무료이며 딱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구독은 진행자에게는 독자로부터 인정을 받는 증표이며 보람을 느끼게 하는 청량제라 하겠습니다. 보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행의 손흥섭이었습니다.